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위세아이텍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 마감해 주었고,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마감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뭐 노바텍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수산 INT 얘네도 오늘 급등 나와주면서 전반적으로 오늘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상승세가 나와준 거에 대해서 지금 어떤 또 이슈가 있냐, 또 그걸 봐야 되는데, 자, 기사를 한번 볼게요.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재명 대표 내일 당대표 사퇴한다. 다음 주 대권 도전 선언 전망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제 이재명 대표가 8일자로 이제 당대표를 그만두고 이제 대권에 도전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좀 이렇게 보시면요. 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9일 대표직에서 물러나 대권 도전에 나선다. 공식적인 출마 선언은 다음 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고요. 이 대표가 내일 오전 마지막으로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한 뒤 당대표직에서 물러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 자, 정부가 6월 3일을 대선일로 발표를 하면서 조기 대선 시간표가 정해짐에 따라 대선 출마를 준비하겠다라는 의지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 대표는 지금까지 각종 여론조사에서 대선 후보 지지도 선두를 달리면서 자신의 출마와 관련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을 아껴왔습니다. 자, 이 이유는 자칫 오만한 모습으로 비치면서 역풍이 불 수 있다라는 판단 때문인데, 자, 일단은 지금 요 내용, 요 문장을 보시면요. 자, 여론조사 대선 후보 지지도 선두를 달렸어요. 자, 요게 뭐냐면, 자, 요거를 보시면요. 지금 이게 뭐냐면 이재명 가상 대결에서 50% 넘어 압승, 국힘 잠룡 31%에서 37%. 자, 이게 이제 그 6명의 이제 국힘 국회의원 이제 대선 출마를 하겠다라는 사람들을 이제 모아놓고 가상 대결을 시킨 거예요. 이재명 대표랑. 근데 차이가 압도적으로 납니다. 자, 이재명 대표 김문수, 그렇죠? 차이가 55대 35. 자, 여기 이재명 홍준표 52대 36, 오세훈 52대 37, 뭐 안철수, 한동훈, 유승민. 지금 엄청나게 이재명 대표가 거의 뭐 우위를 거의 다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6인의 보수 잠룡들과 가상 대결에서 모두 50% 내외의 지지율을 얻어 압도적 우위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자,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몇 프로, 뭐 누가 몇 프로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가상 대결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거의 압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옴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 이재명 관련주 자체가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근데 이재명 관련주뿐만 아니고 지금 이 대선에 출마하겠다라는 뭐 한동훈, 아까 뭐 한덕수 이 사람들의 관련주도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올라가냐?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요걸 보면요. 이제 요 그 대선일 일정이 나왔습니다. 대선일 일정이 나왔는데, 자, 이걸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일단은 탄핵 심판이 인용이 돼서 4일날, 그쵸? 선고가 됐죠. 선고가 됐고 대선일이 지금 확정이 됐어요. 8일날. 6월 3일 날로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됐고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9일부터 이제 당대표를 탈퇴를 하고 사퇴를 하고 이제 대선의 공식적인 출마를 선언을 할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이 일정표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중요하게. 지금 이 공식 선거운동 개시 요때 12일 있죠. 요때부터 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왜냐면요. 자, 1주, 2주, 3주, 이제 4주 차에 요 이제 대선일이 이제 들어가요. 그쵸? 실시가 되는데, 자, 지금 뭐 한덕수부터 시작해서 뭐 한동훈 뭐 다 올라가잖아요. 관련주들이 뭐 정책주, 대선주 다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기대감 때문이에요. 기대감. 이 기대감. 내가 만약에 한동훈 좋아서 한동훈 관련주에 넣어놨어. 한덕수 좋아서 한덕수 관련주에 넣어놨어. 이재명 좋아서 이재명 관련주에 넣어놨어. 자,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관련주가 올라가는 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에요. 그 기대감이 지금 이 공식 선거운동 개시 일로부터 이 조기 대선 전까지 어떻게 보면 요 3주가 굉장히 피크타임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들로 쭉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3주차 때 요 주말, 저 뭐 금요일부터일 거예요. 금요일부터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힙니다. 그러면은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재료 소멸이에요. 재료 소멸. 만약에 대통령이 이 사람이 돼, 뭐 이재명이 돼, 한동훈이 돼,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잖아요. 3주차 때. 그러면요, 이게 기대감이 사라지고 재료 소멸이 다 사라집니다. 이 정책주 대선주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1주차, 그 다음에 요 2주차, 2주차까지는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는데, 자, 보세요. 지금 가상 대결에서도 그렇지만 지금 이재명 대표가 거의 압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에요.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러면은 요 이재명 대표 관련주가 당연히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더 길고 오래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재명 대표 관련주에 넣어놨어, 주식을. 그러면은 이제 요 1주차 때, 2주차 때 계속 올라가겠죠. 폭등 나오고 급등 나오겠죠. 시간이 갈수록 나올 겁니다. 더 높아지고. 근데 이게 언제 꺾이냐? 2주차 지나서 이제 3주차 들어서면은 재료 소멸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이 다 꺾일 거예요. 특히나 이재명 관련주는 더 꺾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 확률이 뭐 90% 이상, 99% 이상이다 하면은 이재명 관련주는 재료 소멸이 아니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관련주가. 근데 이재명 관련주 이외에 다른 관련주들, 그러니까 대통령에 조금 더 가까워진 사람의 관련주 이외에는 전부 다 빠질 거예요, 쭉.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1주차, 2주차 때 좀 간을 봐야 돼요. 이 사람이 될 것 같아, 저 사람이 될 것 같아. 이걸 좀 보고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조금 이 대통령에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1주차, 2주차 때는 조금 지켜보고 조금 이제 추가 매수하고 이제 매수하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가 이 3주차 때부터 우리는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럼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주차, 2주차 때까지만 좀 들고 있다가 3주차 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사도 보고 좀 상황도 봐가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지는 뭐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3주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3주차 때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조금 조금씩 이제는 가닥이 잡히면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고 팔아야 된다. 근데 지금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다른 이 그 대선에 나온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어제도 마찬가지고 그제도 마찬가지고 증시가 거의 개폭발이 됐었어요. 그렇죠? 아주 폭락이 나왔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관련주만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관련주들은 대선주, 관련주, 정책주 이런 거는 당연히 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라는 재료 소멸이 없어짐과 동시에 가까워짐과 동시에 다 떨어집니다. 근데 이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요. 왜냐면은 이 대통령이 되는 그 확률이 굉장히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한 두 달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재명 관련주는 한 두 달까지는 들고 가셔도 충분하다. 근데 이제 나머지 관련주들 뭐 정책주가 됐든 뭐 대선주가 됐든 나머지 종목들은요, 조금 시간을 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주차, 2주차 때 좀 보고 3주차 때 여러분들께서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놓고 하셔야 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지금 제가 날짜를 일정표를 보여드렸지만 이재명 관련주는 자 보세요. 지금 이제 1주차, 그러니까 요때 말고 5월 말고요. 요거 5월이고 요거 4월이고 요거 6월이에요. 그래서 4월달 이제 9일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 요때까지 몇 주차예요? 1주, 2주, 3주, 4주, 5주 거의 한 6주면요. 한 달하고도 보름이에요. 그렇죠? 한 달하고 보름이니까 요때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요 이재명 관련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재명 관련주 어떤 걸 갖고 있어야 되는지 모른다. 내가 어떤 거를 들고 있어야지 돈을 벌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냥 뭐 남들이 지금 뭐 이재명 관련주 좋다 좋다 하니까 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그렇게 무턱대고 들어가시면은 손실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이재명 관련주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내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 포지션을 잡고 익절을 하고 나와야 되는지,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지, 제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그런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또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 조선주라든지 그리고 방산주, 자 이쪽에 조금 시선이 많이 쏠려 있어서 이런 거는 잘 못 보시는 것 같은데, 자 이 AI 쪽으로도 트럼프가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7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자, 최소 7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그다음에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챗GPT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AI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4년간 718조, 거의 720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 강력한 챗GPT랑 가장 뛰어난 AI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도 나와 있고요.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했다. 그리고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굉장히 여러 가지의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자, 텍사스에 지어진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걸 보시면은, 자, 여기 강남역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종합운동장역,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뭐다? 보안 분야다. 보안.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요. 자, 올해는 AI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2025년에는 메타 AI가 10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맨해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자, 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제 텍사스가, 자, 여기에요. 이거예요. 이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 정도. 이 보라색으로 칠한데 이 규모가 바로 이 규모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720조 정도, 그렇죠? 자, 720조 정도의 스타게이트 이끄는 오픈 AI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40만 개 투입이 예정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지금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트럼프가 AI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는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보안 리스크. 이 보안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이제 그 때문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이렇게 바닥으로 세력들이 지금 저점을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폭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정말 오랜만에 이때와 같은 시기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세력의 바닥 매집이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이 지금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이 포착이 되었고요. 아직 풀리지 않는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 주도주였던 뭐 유한양행, 그 다음에 뭐 알테오젠, 그렇죠? 그리고 2025년도에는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이 해당 종목의 정보 공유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화살표 제가 조금 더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자, 일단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차트를 보게 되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를 사용을 같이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검색기 보이시나요? 스윙 단타 검색기 보이시죠? 자, 이 검색기가 당일 당일 이렇게 종목을 쭉쭉쭉 뽑아주는데 우리는 이 종목들로 수익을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쭉쭉쭉 이렇게 볼 건데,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코나아이라는 종목, 그쵸? 보이시죠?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의 차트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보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요. 당일 일봉 캔들의 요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나왔냐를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오늘만 해도 53, 53, 50, 거의 50개 넘는 종목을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가 다 요걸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자, 꿈비라는 종목 보세요. 오늘 얘도 상한가 갔는데, 자, 일봉 차트에 화살표 나왔나요? 여기에? 안 나왔죠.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버려주시면 돼요. 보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화살표가 나와준 종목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체크가 됐다, 나왔다 라고 하면은 분봉으로 들어가서 3분봉으로 찍어주고, 이 3분봉으로 찍는 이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 신호 수식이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매수 신호가 이렇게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것뿐만 아니고, 자, 보세요. 매수 신호가 이렇게 나와준단 말이에요. 쭉쭉쭉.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종목이요. 아, 아니네요. 아이비 김영이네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아이비 김영이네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수 신호가 몇 개 나왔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왔어요. 그쵸? 6개가 나왔는데 이 매수 신호의 화살표 의미가 뭐냐? 아무 의미 없어요. 내가 첫 번째에 못 들어갔어. 놓쳤어. 그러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쳤어. 그러면 이때 들어가도 되고, 이거는 진입 구간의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놓쳤다라고 하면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크게 뭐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 앞에 신호를 다 놓쳤어. 그쵸? 요 구간의 신호를 다 놓쳐서 요때 들어갔다 이 말이야. 그쵸? 자, 요때 들어갔어. 요때가 몇 시 몇 분이에요? 오후 1시 12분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때 들어갔으면 몇 프로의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었냐? 자, 23.55%예요, 여러분들. 한 종목만 가지고 이 검색기를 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에 23%를 먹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때도 신호를 놓쳤어. 내가 요때 들어갔어. 그럼 몇 프로예요? 18%예요. 엄청난 수익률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를 드릴 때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익절이다. 요 익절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에서 20% 구간에 진입을 하면은 무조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내가 요때 들어가면 23%, 요때 들어가면 18%야. 근데 얘 요때 들어갔을 때 23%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넘어섰죠. 3% 넘어섰잖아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보시면 제가 10%에서 20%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한 요때쯤, 네, 요때쯤 하면 되네요. 거의 한 16% 정도 되죠. 그렇죠? 그럼 요거 그냥 16% 먹고 나오는 거예요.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만 50개가 넘는데 이 한 종목만 먹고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15%씩 지금 50개 중에 그냥 10%만 먹는다고 생각해보자고요. 그러면은 50개에 10%면은 10개예요. 10종목에 15%면 몇 프로예요? 150%예요. 150% 여러분들. 전혀 욕심을 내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익절 구간이 가장 중요한데 익절 구간은 10%에서 20% 구간 진입하면 무조건 하셔라. 욕심 부리지 말고. 괜히 욕심 부렸다가 여기까지 갔어. 진짜 욕심 부려서 내가 여기까지 갔단 말이야. 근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지 누가 알아요? 진입 구간 잘 들어가 놓고 손실 보면 안 되잖아요. 마이너스 1%도 여러분들 손실이에요. 이것도 리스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를 최소한의 최소한의 최소한으로 줄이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익절 구간을 10%에서 20% 구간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구간 사이에서만 익절을 하시면 충분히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 검색기를 쓰실 때 이 신호 수식이랑 같이 쓰면은 이런 점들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신호를 전부 다 잡아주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이거 신호만 받고 들어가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신호가 나올 때 알림이 안 떠요. 알림이 안 뜬다라는 거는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 그렇죠? 그리고 뭐 본인 뭐 회사를 다니시던 어쨌거나 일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차트를 계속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9시부터 9시 15분 딱 이때만 집중을 해주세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있죠. 요 신호수식 이게 9시에서 9시 15분 요 15분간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9시에서 9시 15분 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15분도 볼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15분조차도 투자를 안 한다라는 건요, 주식으로 돈 벌 생각이 없는 거예요. 정말 최소한의 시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15분은. 그래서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15분만 집중을 해주시고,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실 필요 없겠죠. 그렇죠? 계속 차트를 보고 계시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검색기랑 신호수식 요거 두 개는 그냥 배포를 해드려요. 그냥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자, 똑같아요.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010-6344-5857 요거 제 번호 저장을 해두시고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 검색기와 신호수식, 그쵸? 요거 두 개랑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어떤 종목이었죠? 이 종목이었죠. 그쵸? 지금 현재 이 세력들이 저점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 요거까지 전부 다 세 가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6344-5857 제 번호 저장해 두시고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은 요 세 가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다 받아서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